어떻게 지내셨어요? 그 바디 프로필 찍고 엠디 그만뒀다는 말이 있던데. 이게 그때 찍은 거야?
아니 아니 그 이건 예전 거고 또 새로 찍은 거.
어.
아, 저 그냥 밤일 그만하고 싶은 것도 있고 그냥 뭐 놀러도 다니고 싶기도 했고.
어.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제가 다시 또 이태원도 놀러 다니고 홍대도 놀러 다니고.
이태원 지금 살아났어요, 다시?
아, 이태원 사람 많아요.
음, 재밌어요, 근데?
네, 저 어느 순간에 제가 이태원에서 밭을 잡고 있더라니까. 그러니까 일을 안 하면은 약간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주말에 심심하니까 일할 때는 이제 일한다고 어쩔 수 없이 출근을 하는데 이제 뭐 자유로우니까 그냥 이태원 가자고 하면 그래 가볼까?
음, 음, 음.
동생이랑 놀러 다니다가 아, 이렇게 밭을 잡고 놀러 다닐 바에는 그냥 차라리 일하자. 한 바틀당 한 삼십 정도 하던데? 한 바틀.
아, 둘이서.
둘이서 이제 육십 써야지. 근데 웃긴 게 이태원은 한 바틀을 잡으면 두 명짜리 자리를 주더라고요.
아, 왜, 왜?
근데 이제 동생이랑 놀러 갔는데 걔도 이제 그리고 또 지난 영상이 반응이 좋길래 이 채널을 한번 다시 업로드를 하면서 키워볼까 해볼까.
음, 음, 음.
저 한 은퇴한 지 제가 겨울쯤에 은퇴했거든요. 한 이월 됐으니까 팔 개월? 한 팔, 구 개월 쉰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금 다시, 지금 그 옛날에 왔던 게스트가 <laughs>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져서 지금도 클럽을 다녀요? 근데 그 게스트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사에 놀러 가거나 이태원에 놀러 가면은 이제 먼저 알아서 인사를 해주고 그러신 분들이 근데 많이 물갈이가 된 것 같기는 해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이제 어느 정도.
음. 근데 오늘 가면 한 명도 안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그래도 일단 돈을 안 쓰는 것 자체가 돈을 버는 거니까 이렇게 주말에 안 놀고.
아, 맞아요. 이런 거 일을 해야 돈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
음. 근데 그래도 바로 일을 한다니까 또 일이 되네.
저 바로예요. 얘들아, 안 오냐? 그러니까 뭐 조만간 놀러 갈게요 이 정도만 있지 막 오늘 갈게요, 오빠 오늘 갈게요 이런 게 없네요.
음. 그 완전히 오늘 이제부터 그냥 맨땅에 헤딩이네. 다시. 근데 이렇게 추리닝 입고 입장이 돼?
엠디는 다 되죠. 그리고 다 꾸밀 수 있어. 이거 아직 왁구 전인데 딱 요게 딱 포인트.
에반데.
아, 뭘 모르네.
근데 위에 이 불빛이 있어서 그런지.
톤업 크림.
음.
이거 옛날 어릴 때부터 썼던 건데 평생 쓸 듯?
음.
이거 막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가지고
음.
비싸니까 이 정도만.
목이랑 얼굴이랑 경계가 <laughs> 너무 심해.
아니, 다시 발라야겠다.
다크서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다크서클 지우는 용도로.
이건 뭐예요? 차차.
이건 비밀이에요.
<laughs> 뭐야, 뭔데?
이거 차차 틴트인데, 아니 남자가 왜 틴트를 바르냐 그 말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딱 티 안 나게. 아, 왜 이렇게 뭔가 애매하지? 끝.
이렇게 짧, 짧아요. 이거 여자 거예요?
아, 이게 그 요새 트렌드인 거 모르시구나.
저 믿고 벗으실래요?
식사하셨어요?
키가 확 커지시는 것 같은데.
클럽 전용 신발
지금 연락 온 분 있나요?
한 팀,
한 팀? 그럼 두 명이에요?
두 명.
그래도 한 팀 오네?
저 마루예요.
지금 온다는 그 게스트 있나요?
아까 말한 한 팀 <laughs> 말고 없어요.
<laughs> 지금, 지금 몇 시지?
열두 시? 열두 시 넘었다.
어. 근데 지금 걸음걸이가 좀 부자연스러운데. <laughs> 키높이.
아, 아니에요. 내리막 경사로.
어디 가세요?
저 직원, 직원 밴딩 하러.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시예요, 근데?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이에요.
옛날에 이 시간이면 열 명 집어넣는데 지금 아까 그 두 명밖에 없잖아요.
<laughs> 네, 근데 그 두 분도 이태원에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방금 연락 왔어요? 그럼 이따 오는 거 아닌가? 그러면?
근데 이태원 가면은 사실 오기 힘들어요.
예.
택시도 잘 안 잡히고.
그치, 한남대교 건너야 되니까.
그래서 네,
그러면, 그럼 오늘 영, 빵명이에요, 그럼 지금?
빵명이에요.
그럼 어떡해요?
일단
만 원 날라갔네.
아, 지금 만 원이 아니라 지금은 또 게스트 페이가 떨어져서 <laughs> 지, 지금 시간에는 사천 원이거든요.
얼만데요, 그럼 지금? 사천 원?
어, 그래서 팔천 원이 날라간 거죠.
아, 팔천 원 날렸네. 아, 앞으로도 이제 없고.
없으니까 없죠. 연락이 없네요.
아,
아, 씨.
아, 근데 진짜 그 엠디 분들 이렇게 처음 일하면 답이 없네.
처음에는 그래서 진짜 크려면은 보통 그러면 암묵적으로 하면 안 되지만 피알이라고 해서 길거리에서 영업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왜 안 돼요, 근데 암묵적으로?
엠디가 불렀는데 그걸 이제 감아온다라고 해서
네. 그러면 어, 처음에 엠디를 시작하면 어떻게 게스트를 <laughs> 늘려요?
그러니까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피알로 처음에 갔어요.
예, 예, 예. 몰래?
피알 몰래.
아, 진짜요?
<laughs> 몰래.
<laughs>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출근했는데 할 게 없다. 그러니까 이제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나 어디 영업진인데 번호 좀 달라.
네. 아, 예, 예.
나중에 내가 게스트로 부르겠다. 부르고 싶다.
그러면은 안에서는 할 수 있어요?
안에서도 번호를 많이 받아요. 그건 괜찮아요.
아, 그, 그건 돼요? 어.
그건 괜찮아요.
뭐가 달라요? 길거리에서 번호 받는 거랑 안에서 받는 거랑. 아, 이미 들어온 뒤라 그런가?
그러니까 그렇지. 아, 들어온 뒤라.
아,
들어온 뒤라 이제 나중에 자기 능력권 안에서는 감아서 해라. 그런 암묵적인 룰이 있더라고요.
아.
어, 근데 지금 피알 할 거예요? 피알 하면 욕먹, 이거 지금 영상 올라갔는데 욕먹는데 어떡해.
일단 꽁칠 순 없으니까 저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지금, 지금 꼭, 지금 완전히 꽁이잖아요, 그럼.
<laughs> 그럼요.
어, 아, 근데 지금, 그럼 지금 안에서 할 거예요? 밖에서 할 거예요?
지금 시간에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어디에?
클럽이, 클럽 안에가 보통 한 시 반부터 사람이 찬단 말이에요.
클럽 안에? 아. 예, 예. 네네.
그래서 지금 시간에는 차라리 길거리 이렇게 피알 하는 게 좋죠.
아.
가성비가 좋죠.
아, 나중에 그러면 안에서 하고.
나중에는 안에서 사람이 좀 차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영업하면서 번호를 받고.
아. 그럼 지금 몰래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엠디라고 하면서 받아야 되는 상황이네.
이제 타클럽 근처에 가서 타클럽 근처에서 하던가 아니면 이제 그 명당 자리가 몇 군데가 있거든요.
어. 네. 예, 예. 예.
스팟이. 그런 스팟을 한번 <laughs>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냥 저 엠디인데 연락처 여기 놀러 오세요 이렇게 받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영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줄 때도 있고 안 줄 때도 있고.
아.
그렇, 이걸 해봐야 알죠.
아, 어, 근데 되게 숫기 없는 사람들은 되게 힘들겠다 이게.
아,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마 피알이 제일 어려우실 거예요.
네. 아, 그럼 약간 좀 숫기 없거나 이러면 그냥 술 먹고 아, 안에서 물어보는 게 훨씬 편하겠네.
안이 편하긴 하죠.
아.
근데 안은 이제 또 경쟁이 그만큼 심하고.
아.
그렇죠.
와, 근데 마루님은 뭐 거침이 없네. <laughs> 그럼 지금 가서 물어본다는 거예요, 막?
커피값은 벌어야죠.
그럼 지금 피알 명당 자리로 가는 거예요?
예, 피알 명당 자리 갑니다.
어디, <laughs> 어디예요?
신사역 삼 번 출구. 저희 그 클럽 쟁리빈 엠디인데 혹시 놀러 안 오시나요? 집에 가세요? 혹시 집 어디이신가요? <laughs> 놀다 가실 생각 없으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집, 집 갔다가 오라, 다음에 뭐 오라고 하면 되잖아요.
아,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 번호를 받아도 영향가가 없어요.
응. 응.
그래서 그냥 이런 분들은 그냥 저는 보내, 보내는 편.
아, 아, 영양가가 왜, 왜 없어요?
왜냐면 내, 그러니까 제 이야기에 일단 관심도 없고 뭔가 좀 미끼를 무는 느낌이 없으니까.
아, 아, 클럽에, 음.
음. 안녕하세요. 혹시 클럽 놀러 가세요?
어, 저희 클럽 찾고 있어요.
어디, 저 여기 잭리빈 엠디인데 잭리빈이라고 저기 건너편에 있거든요, 클럽?
네? 네.
거기 놀러 가지 않아요? 저 영업직인데 잘 챙겨드릴게요.
좋아요.
지금 가실래요?
네.
오케이, 좋아요.
어, 진짜 잘생기셨어요.
아, 진짜요?
맞아요. 백현 닮으셨어요. 어? 백현 좋아. 어, 진짜? 백현 닮았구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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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아니, 그냥 아무 말 안 하셔도 돼요. 백현 여자친구 있으세요?
정백현.
저요? 저,
있겠지,
있겠지.
저, 아, 오늘, 오늘, 오늘 만들려고요.
당연히. 없으시면 사, 사시는 거겠죠.
신분증 꺼내시고, 여기.
안녕하세요. 저 잭리빙 엠디인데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나중에 게스트로 부르고 싶어가지고.
아, 아, 네. 안 가보긴 했어요.
어, 그래요?
음.
혹시 오늘 놀러 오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처, 예, 와본 거죠. 놀러 와본 거죠. 신사는 어떤 곳인가.
어, 원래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원래 잘 집 밖에 안 돌아다녀가지고.
근데 어, 그럼 이따가 놀러 오세요.
예. 재밌나요?
아, 그럼요.
<laughs>
근데 왜 여기 지금?
아, 그냥, 그냥 좀 얘기 좀 하려고. 잭리빙? 거기도 꽤 핫하다 들었는데.
아, 그럼요. 핫하죠. 근데 지금은 사람 많이 없고.
음.
이름이 뭐예요? 오늘 같이.
그죠. 당연히 같이 가야죠.
근데 여기서 택시 잡으려고.
어, 아니, 아니요. 그냥 좀 수다 떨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따가 제가 카톡 할게요.
네네.
이따가 봐요.
네.
지금 피알을 세 번 해서
피알 세 번에서 한 팀 집어넣고, 제가 지금 시간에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팔천 원 번 거예요?
팔천 원 아니면 육천 원일 것 같아요.
어, 육천 원일 수도 있어요?
그 시간대는 삼천 원이더라고요.
육천 원. 그러면은 지금 피알 세 번 해서,
번호 받았고 한 팀 집어넣었고 한 팀 까였고.
아, 지금부터 또 열심히, 지금 몇 시예요, 근데?
<laughs> 지금 이제 한 시 사십 분.
아, 안에서 지금 전 이제 가야 돼가지고, 예.
벌써요?
<laughs> 와이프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저 갈게요. 안에서 일단, 예, 열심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혼자 고군분투 할게요.
<laughs> 예. <laughs> 돈 벌어야죠.
돈 벌어야지.
음.
돈 벌어야. 지금 곧 여섯 시고요. 이제 클럽에 사람이 좀 많이 빠져서 퇴근하려고 해요. 오늘 디비는 다섯 개, 그리고 게스트는 총 두 명 넣었네요. 뭐 폭망이긴 한데 어차피 지금 놀러 갔으면 또 보틀 잡고 드라이도 받았을 테고, 그래서 차라리 쓸 돈 안 썼으니까 한 오히려 한 이십오만 원 번 느낌? 오랜만에 브이로그 촬영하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뭐 재밌기도 했는데 앞으로 열심히 한번 영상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